2023년 1월 16일 월요일 박성일 목사의 성경 에세이 창세기 14장 16절 말씀 읽겠습니다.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멘. 롯이 만약에, 롯은 자기를 구해준 아브라함에게 분명하게 말을 했어야만 합니다. 삼촌, 소돔이 좋아 보여서 내 욕심으로 삼촌을 떠나 소돔에서 살아보았는데 그곳에는 악한 사람들이 살고 있어서 하나님이 없는 아주 타락한 곳이었어요. 거기서 더 이상 살지 말라고 하나님이 경고해 주셔서 제가 이렇게 포로로 잡혀가기까지 했나 봐요. 삼촌이 친히 구해주신 것은 삼촌 곁에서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 같아요. 저희 가족을 다시 받아주세요. 삼촌 곁에서 함께 살래요. 이런 고백이 있었으면 롯의 인생도 해피엔딩이었을 것입니다. 의미 없는 전쟁. 누가 봐도 참 한심한 롯입니다. 포로로 끌려갔다가 아브라함의 도움으로 살아난 롯은 바퀴벌레처럼 어둠의 땅인 소돔으로 다시 기어들어갑니다. 318명이 목숨 걸고 싸워서 포로에서 구해주었는데 롯에게 이 전쟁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의미 없는 전쟁이었습니다. 롯은 욕심으로 눈도 귀도 다 막힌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죄의 중독이 무서운 것입니다. 판단력을 마비시킵니다. 또 소돔의 늪으로 자기도 모르게 끌려 들어갑니다. 주어진 기회를 날린 롯의 인생이 불쌍해 보입니다. 다시 소돔으로. 하나님은 잘못된 선택이나 잘못된 결정을 할 때 경고의 사인을 주십니다. 빨간불이 들어올 때 영적으로 민감한 사람은 빨리 돌이키지만 영적인 감각이 죽거나 마비된 사람은 그 경고를 무시합니다. 죄를 지어서 망하는 것이 아니라 돌이키지 않고 무시해서 망하는 것입니다. 죽을 고비를 넘겼으면 정신 차렸어야 하는데 롯은 아직 멀었습니다. 기회. 소돔 땅에서 일어난 전쟁은 롯에게 다시 돌이킬 수 있는 좋은 기회였지만 그는 그 기회를 놓치고 다시 소돔으로 들어갑니다. 롯의 실패를 통해서 우리에게 거울처럼 주신 메시지가 무엇인지 깊이 생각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롯은 이미 소돔의 죄악의 더러운 맛에 중독이 되어 하나님의 경고가 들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왜 다시 죄악의 땅인 소돔 땅에 들어갔는지 롯의 행동을 도무지 이해하지 못하겠습니다. 때때로 주시는 경고를 무시하지 말아야 합니다.
누구보다 조카 롯이 잘 되기를 바랬다면 왜 롯을 잡지 않았을까요? 이런저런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물론 잡는다고 말을 듣는 것은 아닙니다. 롯의 결정적인 실수는 돌이키지 않음입니다. 오늘이라는 기회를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어제의 실수가 없는 오늘이 되기를 기도합니다.